내가 캠방송을 하면 어떻게 될까? 시청인은 다 빠질까? 어떻게 생각해요? <laughs> 캠방송 하면은 여러 가지로 정말 피곤한 게 많거든. 방송 때마다 되게 꾸며야 되고 신경 써야 되고 외모에 신경 써야 되고 부시시한 모습으로 나오면 다온님 왜 안 씻었어요? 부터 시작해가지고 잔소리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맨날 똑같은 옷 입고 나오실 것 같아. 맞아. 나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일 것 같아. 솔직히 진짜 솔직하게 고백을 하면은 제가 집에만 있으면 진짜 맨날 똑같은 거 옷 거의 땀 안 흘리는 이상 한 옷을 바꿔 입는 주기를 맨날 갈아입긴 하는데 어제 입었던 옷을 이틀 뒤에 입고 막 그렇게 저는 옷의 패턴이 정해져 있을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사람들 되게 뭐라 할 것 같아. 나 혼자 산다에서 보면 기한 씨가 그 촬영 있을 때마다 옷 겹치게 입는 게 되게 많잖아요. 저도 약간 그럴 것 같거든. <laughs> 월화수목 금토 일 해가지고 옷 변천사를 보면은 월요일날 입었던 거 수요일날 입고 화요일날 입었던 거 목요일날 입고 <laughs> 돌려입기 엄청날 것 같아. 방송용 유니폼. <laughs> 되게 좋다. 아이디어 좋다. 교복처럼. 오, 야, 되게 좋다. 아예 코스프레로 시작을 할까? 코스프레로 막 말가면 쓰고 나올까? 아니야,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그러면 난리 나는데. 씻는 연습부터 해보시. 잘 씻거든요. 어디 씻는 연습을 해래. 얼마나 잘 씻는데. 다온님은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... 내가? 나 맨날 씻는데? 나 그 복장으로 입는 거 좋아하는데 후드티 입고 우비소녀 알아요? 우비소녀? 그것처럼 눈, 코, 입만 삐쭉 나오고 후드로 얼굴 다 가리고 있는 거 되게 편하게 생각해요. 그러고 세수만 하고 밖에 나갈 때도 있고 그 되게 내가 편하게 생각하는 좋은 복장이거든요. 다들 이런 상상극장 되게 재밌다.